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마지막에 이제 원곡초 이경용 선생님께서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요. 저희가 어, 아마 이제 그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을 염두에 두고 현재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서의 수정사항에 대해서 이제 의견을 주신 것 같은데, 지향점은 사실은, 그리고 이제 다른 선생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지향점은 학생들의 개개인의 이전 경험이나 지식이나 언어나 모든 그 아이들의 그 아이들이 교실 안으로 들고 오는 사회적이고 문화적이고 정치적이고 여러 맥락들을 사실은 교실 내에서 읽어내고 그것에 맞게 교육하는 것이, 그게 사실은 형평성 교육이 가지고 가는 방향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뭔가 네, 그 방향으로 가는 거는 맞고요. 그런데 그 앞에서 이 이제 그 조항에서 이제 수정사항을 이야기를 할 때 원곡초의 경우에는 사실은 다문화 가정 학생이 통계상으로 십삼만 명 정도가 넘는데 그중에 십일만 명이 국내 출생자이거든요. 그리고 원곡초의 경우에는 그 나머지 정말 소수의, 그러니까 전체 지형도에서 보면 소수의, 그리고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지역적으로나 학교 단위에서나 특화, 특성화되어 있는 학교여서 이것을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무-, 분명히 무리가 있고 문제가 있는 요-, 소지도 있습니다. 해석에 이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충분히 들고요. 음, 그러나 조금 더 고민을 해보면 그 아이들도 지금 당장은 한국어 교육과 한국, 그 한국 한글 교육이 필요하지만 이게 이제 육 개월 차이, 일 년 차이로 아이들이 이제 한글을 익히게 되잖아요. 생활 한국어들을. 네, 그렇게 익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 아이들이 어떤, 어, 나를 누구로 생각할 거냐라고 할 때 정말 끊임없이 한국 사회 그렇다고 하-, 하더라도 이 아이가 정말 한국의 주류 사회에 편입을 하거나, 어, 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하기 위해 선생님들이 노력을 하시지만 정말 그 방향이 맞는 방향일까 하는 생각은 하게 되는 거예요. 부모님들은 그러시길 원하시지만 교육하는 입장에서는 이 아이들이 자기가 누구신, 자기의 문화적 기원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것을, 어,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을 키워주는 그런 자신만의 그런 힘을 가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교육들로 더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이런 의미에서의 다문화 교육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먼, 그러니까 장기적인 안목에서 그 아이들이 자기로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는 필요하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 어, 우리 변영임 선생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또 꺼질 것 같은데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물의를 일으킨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이런, 예, 너무, 너무 이렇게 귀한 자리에 불러주시고 제가 이제 현장에서 계속 생각했던 것들을 한번 풀어낼 수 있도록 자리를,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제가 이 줌 접속이 갑자기 안 되면서 이 물의를 일으킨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laughs> 사과를 드리고요.
괜찮습니다.
어, 어쨌든 차기 교육과정이 어떤 방향, 방향, 지향점, 이것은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지향점이 뭐 달랐다거나 그랬다고 생각은 들지 않아요. 그런데, 어, 현장에서 조금 환영받는, 어, 교육과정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이제 많이 들고요. 어, 교사들이 더 이상 소진하지 않도록 교육과정을 이해하는 데 한 삼, 사 년이 <laughs> 걸리고 다시 개정된 거 나오면 또 삼, 사 년이 걸리고 이런 식의 계속 리셋되는 이 과정이 아니라 뭔가 축적이 되는 교사들이 교육과정을 환영할 수 있는, 어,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오늘 저희 정말, 어, 별로 내용 없는 이 발표문에 정말, 어, 너무 보석 같은 <laughs> 네, 토론문을 작성해 주신 네, 토론자 선생님들께 세 분에게 다시 한번 이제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우리 예, 진용성 선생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제가 토론을 좀 줄이고 우리 지금 늦게까지 남, 남아주신 서른아홉 분의 선생님들의 말씀을 조금 더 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운 마음에 송구한 마음이 먼저 앞서고요. 채팅창에 마지막에 우리 남궁욱 선생님께서 소외되는 학생들 곁에는 소외되는 교사가 있습니다 라는 말을 주신 게 제가 마음에 계속 남는데, 현장에 있는 흔한 선생님으로 우리 소외되는 학생들을 곁에 있어주려고 참 노력을 많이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음, 이렇게 두 분, 양영자 박사님과 우리 변영임 선생님의 발제를 준비하면서, 그 발제를 듣고 토론을 준비하면서, 아, 우리 선생님들이 교육 과정에서 소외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현장에 있는 흔한 선생님들이. 그래서 그런 현장에 있는 흔한 선-, 선생님들의 목소리를 담을 수 있는 이런 소중한 자리를 마련해 주셨고, 앞으로도 마련해 주셨는데, 앞으로는 이제 청중으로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정평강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먼저 어, 토론문을 말씀드릴 때 말씀드리고 싶었던 내용이 있었는데 말씀드리지 못해서 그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두 분의 토, 그 발제문을 읽으면서 그 공통된 그, 어, 합의된 사항에 대해서 읽으면서 어, 이렇게 많은 소외되어 있는 학생에 대한 관심, 맞춤, 어, 전체 학급 학생들에게 대한 그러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어, 내용을 읽으면서 한편으로는, 어, 특수교육을 전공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반갑고 또 감사한 마음이 이, 이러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점들에 대해서도 가-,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음, 아, 마지막에 그, 어, 홍은미 선생님께서 분리교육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분리하여서 어, 더 교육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교육을 제공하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것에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런데 어, 어, 그 앞서서 전체 학급 학생들 안에서 같이 교육을 받을 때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으로 그런, 어, 다양한 그 방법을 취해서 학습을 실패하는 경험을 예방하는 그러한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차원에 대해서 먼저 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현재 사실 특수교육 현장에서 장애 아이들이 중증화되어가고 있는 중도 장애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 듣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특수교사 선생님께서 그, 그 선생님이 어, 가르치는 아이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경한 아이가 이제 보여서 선생님께, 어, 장애가 아닐 수 있다라고 이제 제안을 드렸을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먼저는, 어, 일 대일 교수가 필요한, 더욱더 효과적인 그런 교육이 필요한 아이들에게는, 어, 따로 교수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의견에는 전적으로 공감하는 그러한 생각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끝으로 우리 남광현 선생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많이 배우고 공부하는 시간이었고요. 제가 너무 거시적인 <laughs> 부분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제 교육과정은 저는 삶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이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학교잖아요. 그게 이제 하나의 삶이라면 제가 아이들을 만났을 때 저 아이가 왜 저런 행동을 할까를 봤을 때 의외로 학교 밖, 뭐 가정이 가장 크고 이런 문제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작년에 이제 코로나 겪으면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던 걸 보고 어떻게 보면 오늘 뭐 논의에서 좀 확대되는 차원일 수도 있지만 저희가 우리 아이들의 그 교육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여러 부분 디테일하게 보는 것이 또 소외되는 학생을 최소한 우리가 촘촘히 챙기는 일이 아닐까 이제 그런 걸 한번 이제 살펴봤고요. 무엇보다 여기 그 최희영 선생님께서 어 뭐 대명제죠. 교육의 질은 교사의 질을 넘을 수 없다라고 했는데 무엇보다 우리 선생님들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어렵고 힘든 시기에 어 정말 어려우실 수 있는데 서로 연대하고 힘을 합치고 의견을 나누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잘 이겨내고 하다 보면 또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교육의 질은 교사의 질을 넘어설 수 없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교육과정은 교사의 질을 떨어뜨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교육과정 개혁이 필요한 거고 그 교육과정의 변혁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저희가 이런 토론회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이 토론회를 지금 어, 보고 계신 많은 <laughs> 정책 입안자님들께서 아, 꼭 이 토론회 보시고 예, 교육의 질을 떨어뜨리지 않는 그런 교육과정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가 두 번째 토론회는요, 예, 똑같은 주제, 소외되는 학생이 없는 국가교육과정 어떻게 바뀌어야 하는가 중등편을 좀 준비하려고 합니다. 아, 날짜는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꼭 날짜 체크해 주시고요. 아, 중등편은 아무래도 입시 때문에 더 치열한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예, 아, 시간을 훌쩍 넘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참여해 주신 우리 참여자 선생님들, 또 발제자 선생님, 토론자 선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토론회는 어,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나가시면서 목소리 켜시고 우리 인사하고 나가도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어, 정말 발제 토